다이맥스 우라오스의 출시가 확정된 상태에서 거다이맥스 우라오스의 출시가 이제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거다이맥스 컨텐츠를 이어가기 위해 좋은 포켓몬들 출시를 급하게 가져가진 않을 것 같은데 의아한 점이 있어서 오늘 컨텐츠를 제작해봤습니다. 치고마의 경우 현재 힘과 숙련 스페셜 리서치와 복슬 파이터 유료 스페셜 리서치에서만 포획할 수 있습니다. 이미 몇 년 전에 출시됐던 코스모그의 경우도 비슷한 방식으로만 출시됐으며 이후로도 유료 티켓을 통해서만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치고마도 만약 이런 방식으로만 풀어준다고 하면 거다이맥스가 가능한 치고마를 얻기 위해선 거다이맥스 배틀을 통해서가 아닌 유료 티켓을 구매해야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가능성도 있습니다. 포켓몬 소드와 실드 확장팩에서도 치고마가 바로 거다이맥스가 가능하진 않았습니다. 다이수프를 제작해서 치고마에게 주면 거다이맥스가 가능해졌죠. 포켓몬고에서도 이러한 방식을 벤치마킹 한다고 하면 반짝이 참처럼 패스에 다이수프를 넣고 현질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거다이맥스 우라오스 배틀을 통해서 치고마를 잡는 것이 아닌 보상으로 치고마 사탕과 다이수프 에너지를 모아서 진화시키게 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 스코플리 입장에선 어떻게든 맥스 파티클을 소모시켜야 매출을 낼 수 있기도 하며 동시에 치고마가 많이 풀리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만약 현재 갖고 있는 치고마의 개체값이 좋지 않은 경우 유료 티켓을 통해서 얻는 방법으로는 한두 번의 기회가 더 생기는 거다 보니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이수프를 통해서 거다이맥스가 가능해진다고 하면 이미 망한 개체값을 갖고 있는 치고마를 울며 겨자 먹기로 키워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는데요. 아직 출시 전이긴 하지만 금뚜껑이 혹시 출시된다고 하면 치고마를 위해서 아껴둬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기존 치고마를 거다이맥스 하게 될까요? 아니면 거다이맥스 배틀로 그냥 풀어줄까요?